왜 그러면은 지방정부, 지방에 있는 기초자치단체들은 왜, 왜 예산을 그렇게 받고 싶어서 안달일까요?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우리나라 그러면은 재정 구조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우리나라 재정 구조를 살펴보면은 총 뭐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총 예산은 지금은 훨씬 늘었지만 총 국세라고 하죠. 세입. 총 세입은 이백팔십 조 정도 됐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이백팔십 조 중에 국세가 이백십오 조고 지방세가 육십오 조입니다. 즉 지방정부가 자체적으로 걷어들이는 지방세는 전체 세입의 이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칠십육 퍼센트는 누가 가져간다? 중앙정부인 국세청과 관세청 이쪽에서 세입을 걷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주머니가 누구한테 있는 겁니까? 돈주머니가 바로 국가, 중앙정부에 있는 겁니다. 지방정부에 있는 게. 근데 우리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지-, 지방자치가 본격적으로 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직접 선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방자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지-, 지방정부에게 많은 힘을 실어줘가지고 돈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실제로 지출을 보면은 뭐 여기는 이제 국세만 포함되어 있고 다른 건 안 포함이 되어 있지만 뭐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사백육십 조 정도 지출, 총 지출, 정부가 지출을 편성을 하는데 중앙정부가 쓰는 돈은 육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즉 돈은 칠십육 퍼센트를 걷어갔는데 중앙정부가 실제로 중앙정부가 쓰는 돈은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돈은 누구한테 줘야 된다는 겁니까? 중앙정부가 자체적으로 지방정부에게 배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세입은 여전히 중앙정부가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총 지출은 점점 지방정부로 이양되고 있는 과정이 있습니다. 비대칭이 있는 거죠. 돈은 중앙정부가 걷어가는데 써야 될 주체는 지방정부예요. 그러면은 그 간극을 조정해야 되는 메커니즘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우리는 지방재정조정제도라고 해가지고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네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방재정조정제도는 정리를 하면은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에게 주는 돈입니다. 주는 돈인데 그러면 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지방교부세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지방교부세는 뭐냐면은 법에서 정해진 거예요. 행정안전부 소관으로서 법, 지, 법에서 세입의 몇 퍼센트를 각 기초 지자체에 줘야 된다. 뭐 기준 소요액 같은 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하는 산식이 있는데 굉장히 복잡해서 생략을 하고 그냥 이거는 법적으로 정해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육재정부 그 보면 특수하게 교육과 관련돼서 쓰는 뭐 이것도 얘기 요새 많이 나오긴 합니다. 이게 초중고 예산이고 대학에 쓰, 쓰질 못해요. 근데 초중고 지금 저출산이라 인구가 많이 줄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나와더라고요. 이거는 할 말이 많지만 오늘 주제에서는 좀 벗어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부세 말고 국고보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국고보조금을 잘 봐야 됩니다. 국고보조금. 지방교부세는 말씀드린 대로 법으로 정해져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겠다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자동적으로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에게 줘야 되는 돈인데 국고보조금은 뭐냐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각 지역 예산 사업 추진에 필요한 돈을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에게 지원해준다는 개념입니다. 국고보조금은. 이 보조금에 바로 관료의 재량, 스스로 자발적인 판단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관료뿐만 아니라 정치인의 재량도 들어가겠죠. 이 국고보조금의 규모가 최근 들어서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 제가 이천십오 년에 지금 한 사십 조 정도로 보여드렸는데 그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이십삼 년 되지 않았습니까? 이거 지금 거의 백 조 규모 가까이 되었습니다. 벌써. 엄청 커진 거예요. 즉 중앙정부에 있는 관료가 이 국고보조금을 지방정부에게 재량적인 판단 하에 배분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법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수학적인 부분이니까 일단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수학적인 부분이니까 생략을 하겠지만 결국 제가 그래가지고 앞선 제도적 배경, 이론적 배경을 토대로 제가 이러한 경제학 모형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자, 그 고향에서 이 식은 생략을 하는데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나라 이백이십육 개 기초지자체 있지 않습니까? 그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에서 과-, 고향 기재부 고위 관료가 있는 출신 지역이 있을 거고 없는 지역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육 년에 충북 음성에서는 예산실장이 있었고 옆에 있던 충북 진천에서는 고위 관료가 없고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연도별로 다 다를 거예요. 왜냐면은 매년 인사가 있으니까. 그러한 상황이 국고보조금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그거와 관련된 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특별히 또 고려를 한 게 우리나라 국회의원 삼백여 명 중에서 매년 예산결산특별위원회라고 해가지고 오십 명 정도의 국회의원을 선정을 해가지고 예산을 심의하게 하죠. 그러니까 예, 예결위라고 하죠. 그 예산결산위원회에 있는 국회의원도 지역구 국회의원들이죠. 대부분 비례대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역구 국회의원도 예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고위 관료, 기재부 고위 관료만 생각하지 말고 한번 그 예결위, 예결위에 있는 관-, 그 정치인 국회의원들도 예산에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지켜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 두 주체를 고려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고위 관료와 예결위 국회의원 중에 누가 더 힘이 작동을 하는지도 같이 확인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모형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모형 부분은 아, 이런 의도로 한다라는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Y는 국고 보조금만 따졌습니까?
네.
총 예산 전체 총 예산에 따졌겠죠.
총 예산도 같이 보고 국고보조금도 보고 일 인당 변수로도 지역별로 인구가 다르니까 일 인당 국고보조금도 보고 일 인당 총세입도 보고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예. 예.
말씀을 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질문이셔서 말씀을 드리면은 만약에 제 모형이 합리적이라면은 일 인당 국고보조금에는 영향을 줄 수 있을 텐데 지방교부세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법적으로 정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법, 그 지방교부세는 뭔가 영향이 나타나지 않아야겠죠. 그런 것들도 검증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 논문은 사실은 이미 출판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출판은 돼 있는. 네. 그래서 뭐 내생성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사회과학 연구하는 사람들은 뭐 이게 결국에는 핵심은 뭐냐면은 이 회귀 분석이 정확한가라는 걸로 경제학자들, 사회과학자들은 계속 싸우는 겁니다. 너의 모형이 잘못되었다. 너의 모형에서 뭐가 문제다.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해야 되는 과정입니다. 왜냐면은 이 회귀 분석, 이 회귀 분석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회귀 분석이 어떤 인과관계를 설명을 하려고 하면은 만족해야 되는 가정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정 조건들을 잘 만족했으면은 이제 이 논문은 신빙성이 있어가지고 좋은 학술지에 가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이제 그렇지 않은 학술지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은 우리가 보통 데이터 사이언스를 말할 때 상관관계와 인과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상관관계, 인과관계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X축을 그 사람의 키라고 봅시다. 키. Y축은 그 사람의 성적입니다. 보통 키가 큰 사람이 성인이니까 성인의 성적이 더 좋겠죠. 그러니까 양의 상관관계, 양의 직선이 나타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걸 보고서 키가 크면은 성적이 좋아진다 라고 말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를 혼동한다고 하는 건데, 이 내생성이라는 거를 해결한다는 과정은 뭐냐면은 바로 이 연구 모형이 상관관계를 넘어서 인과관계를 설명한다 라는 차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empirical strategy, 실증 모형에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러한 문제들을 많이 해결했다. 그래가지고 신뢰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 모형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이제 모형 때문에 설명을 했지만, 이 모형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인과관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하는 또 제도적 배경이 사실 승진이 연공서열 따라간다는 겁니다. 아마 올해 이번 지금 현 이번 최초로 기재부에서 차관이랑 차관보 기수가 엇갈렸습니다. 차관이 차관보보다 일 기수 후배예요. 그게 최초거든요, 기재부에서 이번에. 근데 보통은 정말 아 기재부에서 기재부가 특별히 약간 이제 검찰과 비슷하게 용퇴 문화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번이 좀 특이한 케이스기는 한데 거의 차관, 실장, 국장이 일, 이 기수 정도 차이로 선후배 관계가 뚜렷합니다.
전 공무원 전체에서요? 아니, 기재부에서만. 아, 예.
뭐 장관분들이야 이제 가끔 정치인들도 오시고 하니까 다르겠지만 굉장히 뚜렷하거든요. 이러한 제도적 환경을 활용하면은 상관관계에서 인과관계를 분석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뭔가 생기는데, 그건 이제 계량 경제학적인 요소니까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결과. 분석 결과를 해보니까 표는 크게 이해하시지 않아도 되는데 결국 뭐냐면은 일 인당 국고보조금, 일 인당 국고보조금이 기재부 고위관료 지역, 그 해에 기재부 고위관료가 있었으면은 약 칠 점 삼 퍼센트 정도 실제로 늘어났다. 국고보조금. 총액으로 따져도 그 정도 늘어나는 겁니다. 총액으로. 아주 큰 돈은 아닙니다. 이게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 거냐면은 결국에는 한 지자체별로 한 백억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작은 돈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백억 정도면은 굉장히 어느 정도 뭔가 하나의 사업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큰 돈이긴 하죠. 그리고 다양하게 이제 적용을 했는데 뭐 특별히 수도권에서는 수도권으로만 했을 분석을 하면 그런 영향이 없었고, 고향의식이 강한 지방에서 특히 그러한 효과가 많이 나타났고, 뭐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그냥 많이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기재부 고위관료뿐만 아니라 예결위 국회의원도 제가 검증해봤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결위 국회의원은 큰 영향이 없었습니다. 아마도 이유를 추론해보면은 예결위 국회의원은 이 년마다, 일 년마다 바뀝니다. 일 년마다 바뀌고 오십 명이 계속 순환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연구의 첫 번째 목표는 달성을 했습니다. 기재부 고위 관료가 실제로 고향에다가 더 예산을 많이 배분한다는 게 경제학적으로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더 경제학을 넘어가지고 사회과학 또는 정책을 하는 사람으로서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도대체 기재부 고위 관료는 왜 고향에다가 예산을 편성을 하려고 하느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 크게 세 가지 이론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약간 부패는 아니지만 부패와 비슷하게 해석할 수 있는 지대추구 가설이에요. 즉 뭐냐면은 내가 나의 출세를 위해 가지고 내 고향에다가 예산을 편성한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 가설이고, 두 번째는 선호 가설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고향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람이 그 정체성이 큰 거니까. 그러니까 아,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 내가 잘 되는 것과는 무관하게 내가 어렸을 때 나에게 좋은 기억을 줬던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에다가 고향에다가 이렇게 예산을 배분한다 라는 것도 설명이 가능한 가설입니다. 세 번째는 정보입니다. 정보. 그 기재부 고위관료가 고향에서 오래 살았으니까 적어도 초, 중고를 보냈다면 고향이 어디가 부족한 지점이 무엇이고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보완, 그러한 어려운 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용도에서 예산을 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아, 좋은 정보를, 조-, 좋은 지식을 활용해가지고 예산을 배분했구나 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이론이 서로 배-, 상호 배척적이지 않고 다양하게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신문기사에서 놓치고 있는 것들, 그런 언론 보도에서 놓치고 있는 거는 그냥 일 번만 생각하는 거죠. 일 번만. 아, 쟤 그 지역구 국회의원 나가고 싶어가지고 예산 배분한 거야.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는 거죠. 꼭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신, 현재 엄, 엄밀히 말하면은 현재 경제학, 실증 경제학의 수준에서 이 세 가지 여러 가지 이론들을 하나하나 하나 핀 다운하는 거, 하나하나 하나 이게 딱 맞다라고 분석하는 거는 사실 아직 저희 분석 한계입니다. 분석에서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건 연구자들이 그 한계를 명확하게 인지를 해야 됩니다.
실증 경제학의 한계입니다. 다만 우리는 이제 데이터들이 많이 생겼으니까 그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어느 것이 더 유력하다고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추론은 당연히 할 수가 있죠. 추론이 사실은 연구자의 직관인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추론을 해보려고 했을 때 어떠한 제도에 집중을 했냐면은 바로 이천십오 년에 국고보조금 통합정보관리 시스템이라, 통합관리 시스템이라는 것이 도입이 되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모든 국민들이 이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국고보조금 통합관리 시스템에 들어가면은 모든 국고보조금 내역이 나타나고 그 내역이 어떻게 편성이 돼가지고 지금 누구 부처 소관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개개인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전에는 그냥 국민들은 받아만 들여야 됐었어요. 국고보조금이 어떻게 배분되는지. 근데 이천십오 년에는 어떻게 됐냐면은 그거를 이제 사람, 관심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거를 지켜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시스템이 도입된다는 거는 정부의 투명성이 제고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정부의 투명성이 제고되기 이전과 이후를 한번 비교해 볼 수가 있겠죠. 정부 투명성이 제고되기 이전, 즉 이 시스템이 있기 전에는 어땠죠? 저희가 그 고향에서 예산이 많이 늘어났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 시스템이 도입이 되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오히려 그 고향에서 예산이 줄어듭니다. 희한하죠? 이거 시스템 정부의 투명성만 제고되는 시스템 개혁 하나일 뿐인데 그 고향에서 계속 그 고위 관료의 고향에서는 예산을 많이 받고 있었다가 갑자기 투명성이 제고돼가지고 되니까 그 오히려 거기서는 예산을 더 줄이네? 라는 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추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론으로 우리가 그 고위 관료가 고향에다가 예산을 더 많이 배분한다라는 거를 추론할 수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뭐다? 세 가지 가설 중에서 어? 정보 가설, 선호 가설, 즉 고향을 잘 안다든지 고향을 사랑한다든지 같은 거는 이 투명성을 제고한 시스템이랑 관련이 없죠. 그런데 만약에 출세를 바라고자 예산을 편성을 했었고 그 다음 배분을 했었는데 이 투명성이 제고가 되면은 내가 들킬 확률 또는 내가 걸릴 확률, 내가 좀 찜찜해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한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오히려 그 고위관료 고향 지역에서 예산 편성이 줄어들었다. 배분이 줄어들었다. 라는 거는 어느 정도 우리가 그 가설, 가설 중에서 조심스럽지만 그동안 기재부 고위관료, 특히 고위관료들이 예산 편성을, 예산을 배분하는 데 있어가지고 자신의 커리어 목적을 위해서 활용했을 수 있다 라는 것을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완벽한 분석은 아닙니다. 이거는 추론입니다. 추론. 추론이지만 다만 이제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좀 더 핀 다운을 해보려고 하는 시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다른 내용인데요. 왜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기재부고 국회냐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는 기재부가 먼저 편성을 하고 국회가 심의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게임 이론적, 이론적으로는 선행주자인 기재부가 영향력이 더 크다. 그러니까 이것도 개혁의 하나의 방향으로서 맨날 하는 말이 뭡니까? 국회에서 예산 편성권 국회가 가져와야 된다 라고 하는 게 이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럼 주면은 없어질까? 아니죠. 그러면은 이 논리에 따르면은 그러면은 국회의원들은 더 하겠죠. 지역구. 더, 더 할 수 있다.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근본적으로 이 논문은 말씀드린 대로 관료의 부패를 말하는 연구가 아닙니다. 관료 부패를 연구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제 주어진 어떠한 제도 하에서 예산 관료들도 관료들도 어떠한 한, 하나의 개개인으로서 최적화된 행동을 하려고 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 관료가 지대 추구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이 실증적인 분석을 토대로 사실은 이제 연구자가 아닌 연구자가 아닌 정책 현장에 있는 또는 정치인들, 정치인분들의 몫이겠죠. 규범 연구가 필요합니다. 규범적인 논의가 필요한 겁니다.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다면은 이게 이런 현상이 나타났고 그게 어느 정도 개개인의 커리어 목적을 위해 가지고 공공자원이 배분된다는 걸 확인을 했으면은 그거를 이제 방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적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고 그런 것 개혁을 제안할 수가 있는. 그 개혁의 논의는 제가 생각을 했지만 저같이 아직 경험이 없고 하면 없고 한 사람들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분들이 거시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제가 생각했던 부분은 그러면 기재부 조직을 개혁을 해야 되나? 어? 미국의 국회 때 줘야 되나? 근데 국회가 더 낫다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지역구 국회의원은 더 쪼개먹기를 할 텐데. 그죠? 그러면은 지금 기재부 고위관료 인사 시스템이 문제인가? 그래가지고 그 해에는 뭐 아직 있지만 예산실 출신, 전라도 출신을 배제할까? 경상도 출신을 배제할까? 그런 인사 시스템을 운영해야 될까? 하면은 똑똑한 인재들이 기재부 떠날 겁니다. 내가 고향이 뭔데, 내 고향이 뭔데 그게 내 그걸 방해하느냐. 그것도, 이것도 부작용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장단이 있는 어떠한 개혁의 방향 속에서 우선순위를 설정을 해가지고 그러한 개혁을 추진해야 되는 거는 바로 이제 헤드의 몫이죠. 리더의 몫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한 규범 연구가 필요하다는 거를 아무래도 오늘 포럼의 성격상 참석하신 분들께서 많은 이야기를 나눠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제가 생각하는 방향은, 제 개인적인 생각하는 방향은, 이게 결국에는 왜 이게 예산 배분의 문제가 되는 거냐면은 우리나라 지자체가 너무 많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분절화되는 거예요. 분절화. 자, 지금의 팔 개도 강원도, 전라도, 경상도, 이게 사실 조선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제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각 인구가 지금 제가 있는 고향 단양은 인구가 지금 삼만 오천 명입니다. 삼만 오천 명. 삼만 오천 명은 지금 요 잠원동 인구가 오만 명입니다. 하나의 동인구만도 못한 곳에서 지금 국회의원 한 명이 배출되고 있는 겁니다. 이 선거구 개편이랑도 많이 연결되는 겁니다. 사실. 그래가지고 엄청 큰 개혁의 논의를 한다면은 이런 예산 배분 같은 문제를 다 뭔가 전체적으로 포괄해서 해결해야 될 수 있는 문제는 결국에는 지방자치, 지방 그 정부에 대한 그런 문제들을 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논의를 하면서 제가 딱 여덟 시 반 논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